세월호 침몰 현장에서 구조됐다가 안타깝게 스스로 목숨을 끊은 안산 단원고등학교 교감 강모 씨의 장례식이 오늘 엄수됐습니다.
유족과 동료 교사들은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으로 운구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김경아 기자입니다.
안산 단원고등학교 강모 교감을 실은 운구차가 새벽 어둠 속에 빈소를 빠져나옵니다. 유가족과 동료 교사들이 망연자실한 발걸음으로 운구차를 뒤따릅니다. 강 교감은 마지막으로 학교에 들러 제자들이 뛰어놀던 운동장을 한 바퀴 돌고 교문을 나섰습니다. 앞서 강 교감은 세월호 침몰 현장에서 구조된 지 사흘 만에 진도 실내체육관 인근 야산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제자들을 지키지 못하고 혼자 살아남았다는 죄책감을 끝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그게 그 친구의 본 모습이죠. 그야말로. 그 회피한 절대 그런 건 아닌데. 그리고 인솔 단장으로서 당연히 가져야 할 책임이고.
강 교감은 수원 연화장에서 비통한 생을 뒤로하고 가족과 동료들의 곁을 영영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을 누구보다 기다렸던 강 교감. 고인은 유서에서 하늘나라에서 다시 제자들을 만나 교사를 하겠노라고 말했습니다. YTN 김경아입니다.